안녕하세요. 호주 앤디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구일이고요. 오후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홈리스들과 저소득층들에게 저희가 무료, 무료 미용 봉사를 했습니다. 지금 매달째 하고 있고요. 지금 이 년 넘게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 주 같은 경우는 고맙게도 한인분 한 분께서 이렇게 옷하고 침낭을 기부해 주셨어요. 그리고 포도하고, 이제 포도는 이제 총괄을 하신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조금 협찬사로 좀 이름을 올리겠다고 이름 물어봤는데 굳이 뭐 안 가르쳐 주시고 하셔갖고 저희가 이제 따로 저희가 알려드릴 수는 없는데, 예, 감사합니다. 예, 침낭 같은 경우 굉장히 많은 홈리스들이 요구하셔갖고 거의 뭐 가지고 나가자마자 다 배포가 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포도 같은 경우도 저희 봉사하시는 분들하고 홈리스들하고 잘 나눴습니다. 정말 감사드리고요. 이렇게 선한 일을 행사하시는 분들에게는 항상 사업에 있어서도 항상, 네, 하나님의 은혜가 축복이 가득하기를, 네, 기도드리겠습니다. 항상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기부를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요. 좀 기부 같은 거 남들 위해서 좀 기부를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금전적으로 여유가 많아서 기부하신 분들은 사실 많이 없거든요. 다 어려울 때 있고 힘들 때 있어서 그거 생각하게 되면, 예, 정말 그런 것 때문에 기부를 많이 하시거든요. 어려운 고통을 아니까. 그리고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사이클론이 있었습니다. 사이클론. 한국은 이제 태풍이라고 부르는데 호주 쪽에 남반부에서는 사이클론이라고 부르거든요. 이렇게 태풍의 방향이 시계 방향으로 돌아서 사이클론이라고 부르는데, 아, 이날 같은 경우 비 맞고 밖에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그래갖고 이제 침낭을 주시니까 너무 좋아했었거든요. 그래서 침낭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번에 유용하게 잘 사용됐습니다. 정말 기부해 주신 분들에게 감사하고요. 그리고 많은 기부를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비가 너무 많이 왔고 브리스번 같은 경우는 한 오 일 정도 정상적인 영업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. 단전된 데도 많았고요. 어, 영업은 하지 말라고는 하지 않는데 뭐 버스도 안 다니고 단전되고 그 다음에 신호등도 많이 끊겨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정상적인 출근하기가 힘들었고, 그 다음에 일하는 데 있어서도, 예, 손님들이 이제 안 오니까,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안 오니까 이제 영업이 정상적으로 되기가 힘들었죠. 그래도 이제 저희가 봉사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 번 하는 거기 때문에 아, 오늘, 오늘 안 할 수가 없어서 태풍이 오는 중에도 봉사는 정상적으로 저희가 했습니다. 뭐 다행히도 봉사 항상 하시는 분 다섯 분 중에 네 분 정도가 그대로 참석을 해 주셨습니다. 참석해 주신 봉사자 여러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래서 매달 이렇게 봉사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네, 많은 기부 좀 부탁드리고 관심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십시오. 그래야지 이제 여러 어려운 분들에게 많이 도움을 드릴 수도 있거든요. 꼭 오시는 분들이 홈리스만 오시는 건 아니에요. 뭐 학생들도 오시는 분들도 있고요. 뭐 많습니다. 그리고 기부해 주신 옷 같은 거, 침낭, 이불, 또 이제 음료수, 또 과일 같은 거 다 모두 다 배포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날 같은 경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저희가 모시고 많이 왔거든요. 그리고 저희가 한 달 전에 문 앞에 공지를 하는데도 그날 날짜 맞춰서 오시는 경우가 많이 오고요. 이날 같은 경우도 정상적으로 버스라든지 트레인이 운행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시내에 있는 분들이 많이 좀 오셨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해드렸고, 뭐 아무 대가 없이 하는 거죠. 그래서 기부에 관심이 있거나 하시는 단체나 개인 모두 괜찮으니 좀 많은 기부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그래야지 이제 이런 것들도 많이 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게 되면 그거 다 모두 다 저희가 수익으로 잡히거든요. 뭐 수익이 많지는 않습니다. 채널 특성상 일반인들을 해서 하는 게 아니고 미용인들하고 이제 호주에 살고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보는 채널이라 이렇게 많지는 않은데, 그 수익금 나오는 것 같고, 그다음 또 제 개인 사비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영상 앞쪽에 잠깐 음료수 같은 거 저희가 사서 배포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음료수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기부 들어온 포도 같은 거, 네, 같이 나눠서 기부를 했습니다. 항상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. 매달 둘째 주 일요일 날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하고 있어요. 이거 뭐 썩지 않는 것들, 옷가지라든지 침낭이라든지 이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미리 갖다 주시게 되면 저희가 보관하고 있다가 당일날 배포하고 있거든요. 뭐 침낭, 이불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당일 다 소진이 되고요. 옷 같은 경우는 이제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맞는 것만 골라서 많이 가는데, 다른 한국분 한 분께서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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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번 달에 거의 새 옷을 많이 기부를 해주셔갖고 거의 다 배포가 된 상태입니다. 항상 뭐 오셔도 그거 가져가셔도 뭐 고마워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어요. 홈리스 분들도 같은 경우도. 그리고 뭐 침낭 나눠줬는데 뭐 색깔 이거 보여주라는 저거 보여달라는 뭐 물건 고르는 것처럼 하는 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. 뭐 정상적인 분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뭐 그냥 understand 하고 그냥 해드리고 있는데 뭐 그런 어려움도 있고 그렇습니다. 뭐 쉽지는 않습니다. 뭐 이날 같은 경우는 이제 비가 많이 오는 날이라 냄새도 많이 나고요. 뭐 위생적으로 뭐 쉽-, 쉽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뭐 굉장히 힘들고 그러니까 격려의 댓글 좀 많이 좀 남겨주시고요. 계속 할 수 있도록 한인분들께서 또 한국의 이런 따뜻한 모습을 좀 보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다음 한 달, 다음 달 또 이제 새로 영상 찍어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영상을 올려드리는 거는 이렇게 일을 하고 있으니까, 좋은 일을 하고 있으니까 기부 같은 거 많이 해달라고 사실 올리는 거거든요. 네, 그래서 그런 거 좀 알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다음 달에 또 봉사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브리스번에 비 피해 많이 받으신 분들은 빨리 회복을 하시길 기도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